빠세이. 야야야 됐어. 야 보스 안 잡아. 필요 없어. 보스 없어도 잘 살아. 내가 보스보다 더 센데 보스를 잡아서 뭐해? 생각해보니까 아크처럼 뭐 새로운 뭐 능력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와서 저렇게 짤딜 넣고 갈 거면 그냥 필요 없어. 다 죽여버려야지. 인생은 혼자야. 니들은 상자나 찾아. <laughs> 그럼 돼. 야, 이 멧돼지 새끼야. 일로와! 아니, 나 저 새끼가. 죽어. 황금검 만들어서 풀강하자고? 그래, 그럴 거야. 근데 일단 여기 보스는 잡아야 하지 않니? 잠깐만. 그러네. 집에 가자. 일단 모루 만들고 보자. 더 세서 오면 개발할 수 있는 거 아님? 어려운 길을 선택할 필요가 없구만, 생각해보니까. 그제? 더 좋은 게 있었군요. 아니, 이거 보석도 한 두 개 정도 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방금 보스 포획 가능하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내가 운이 없는 걸로 하자. 나는, 난 얘 태초부터 나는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 나는 뭔가 그 남들 다 되는 건 안 되고 남들이 안 해도 될 거를 갑자기 되는 그런 좀 이상한 쪽으로. 드루이드 뭐요? 이거 뭐요? 아니, 내가 이걸 언제 먹었지? 디용? 잠깐만. 아까 그 스라크 잡고 나온 거야? 왜 투구는 안 줘, 개새끼. 투구! 줄 거면 투구도 같이 주든가. 치사한 새끼 보소. 또 잡으면 또 줘? 그러면 강화하고 빨리 와서 조져버리자. 아주 그냥 다, 야, 저리가 문 안 닫히잖아, 이 닭대가리 이 새끼야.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제 무엇이 남았느냐? 순은 모루를 만든 후에 황금 해머, 황금 주괴가 없는 걸까? 황금 주괴. 나에게 황금 주괴를 달라. 그간 캐온 나의 황금들. 크, 야, 됐어. 이제 안 궁금해. 난 황금 모루가 있는 남자야. 야, 투구. 반짝이는 황금 투구. <laughs> 왕의 검. 와. 에게? 야, 다 필요 없고 황금 곡괭이. 이 훌륭한 보석으로 장식된 이 곡괭이를 보라. 누가 저항할 수 있겠는가? 으잉? 이거 뭐지 여기는? 야, 뭔가 있다 여기. 수는. 야, 수는, 수는이랑 황금 사이에 뭐가 있는데? 이야. 사, 사, 삼에서 오. 곡괭이 블록 피해량 팔에서 십사. 십에서 십. 음. 잠깐만. 십에서 십이? 잠깐 대기. 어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황금 곡괭이 십, 십사. 수는 곡괭이 십, 십이, 사. 강철 곡괭이 팔, 십사, 삼. 뭐지? 타격 주기가 delay라고요? 그러니까 delay는, 아, 이게, 아, 이게 그러면, 음, 이게 디피에스 그거야? 그렇구나. 그렇다면 황금이지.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황금님. 아이고, 제가 몰라 뵀네요, 아주. 예, 예, 그럼요. 하모, 하모. 황금이 거짓말을 할 리가 없지. 여러분, 이거 <laughs> 그 황금 좀 캐야겠는데요, 이제? 가만히 있어봐. 어디 한번 보자. 아까 황금 많았던 곳이 음, 바로 파산 났어. 근데 이제 황금도 금방금방 캐지니까 애들 녹여버릴 수 있을 겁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아주 그냥 죽여주는구먼. 잠깐만, 이거 나 그 보석 위치가, 보석 여기 있다. 왜 보석이 음식에 들어가 있니? 아까 여기가 좋았던 것 같아. 템 언제 처분하냐고요? 안 해. 몰라 임마. 야, 햄 줘봐. 햄 가지러 왔어. 와, 오메. 풀강도 아닌데 이 정도야? 야, 금 캘라면 근데 밑으로 내려가야겠지?
황금광석. 돌이 그냥 녹아내리는구먼. 우리 밑으로 좀 내려갑시다. 금은 분명 아래쪽에 있을 겁니다. 야, 녹아 녹아. 브리셀 양배추. 음, 좋아. 개새끼야! 어? 저기 뭔가 있는 거? 어어어. 저것은 가차? 아씨. <clears throat> 비켜라. 그냥 내려간다. 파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오우씨. 얘들아, 금 보이면 말해. <clears throat> 음, 다른 길 필요 없어. 그냥 내려가는 게 제일 빨라. 따라라라라라라. 거의 뭐 시추선 뚫듯이. 광물반지요? 꼈는데요. 어? 상자? 일단 포션 때문에 상자는 보이는 족족 여는 게 좋아. 이거 봐. 파인애플, 체리, 게이득. 음, 광물 보이잖아. 왜? 딴딴따라라란딴 딴딴따라라란딴. 음, 금이 되게 귀한데 뭐 그만큼 뭐 안녕. 잘 있어. 어, 거기 좋은 거 있구먼. 이 새끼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들아. 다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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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져. 다 뒤져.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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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깔, 이 새끼야. 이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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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불독검 개세지. 저거 이제 황금칼로 바뀐다고 생각해봐. 야, 오금이 저리지 않냐? 뒤졌어. 뒤졌어. 아주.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릴 거예요. 키위.
각오해라. 옛날에 내가 아니야. 아, 옛날부터 센 거 같긴 했는데. 금 언제 나오냐? 뭐지 이거? 어? 코드. 아, 나 이거 또 시작이네. 얘 그때 왔던 데 아닌가 여기? 아닌가? 아니 뭐 지들이 날 해칠 수나 있겠어? 미믹이나 나오라 그래. 서력전하게. 알아서 다 뒤지는구먼. 칼질 한 방이면 그냥 평정이야 평정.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어이, 삼십 초가 이렇게 짧은 시간인가? 벌써 반이나 지났네? 이 새끼들이. 비켜라. 형 바쁘다. 개꿀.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나비보석. 어? 잠깐만. 수는 반지. 이거 좀 봐야 돼. 철반지가 상자. 상자 반지 십, 십사. 이거 좋다. 좋고. 그 다음에 십, 십사. 이거 개쩌네. 십오, 십오. 황금 반지 십오, 십오, 오. 광물. 얼! 광물의 수는 반지가 또 십, 십, 팔, 사. 음. 그냥 이거보다 이게 좋은 건가? 십사, 십팔. 마나는 더 좋은데 그냥 이거 끼는 거 큰 차이 없다, 그지? 갈아서 재료 추출 가능하다고? 안 갈리던데요, 아까? 보니까. 가자! 막아봐라! 금! 드디어 금이 모습을 드러내는구만. <clears throat> 야, 근데 금을 그렇게 모았는데도 그거밖에 안 나오냐? 나름 깔짝깔짝 많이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제기랄. 금 나온다. 금 나오기 시작한다. 오른쪽 금. 오케이. 어디? 저기 있구만. 비켜라. 어, 상자도 있어. 여기, 여기 좋다. 꿀파밍이다. 꿀파밍. 포션 파밍 좋고.
방해하지 마세요. 병사의 검? 저 쓰레기. 금 나와라 와라 뚝딱. 금 나와라 와라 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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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딱 딱딱. 깝쳐 이씨. 위에 금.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의 어시스트. 올라갈 수가 없네. 흙이 너무 빨리 녹-, 녹아서. 이야. 골드바가 갖고 싶다. 금괴 같은 거 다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금 오지게 안 나오네. 더 내려가야 되나? 그 용암 지역 쪽에 많이 분포할라나? <laughs> 씨발 캐는 소리 미쳤네. 왼쪽 위에도 있어요? 잘 보네. 금 다음 테크도 있나요? 해서 대답을 하면 스포가 되니까 그냥 <clears throat> 나중에 나오는 거 봅시다 우리가. <clears throat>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여기 혹시 뭐 있니? 아이템 좀 있니? 아무것도 없니? 오, 금주개 좋았어. 금주개가 나왔어요 방금. 잠깐만, 그리고 아까 더 좋은 거 본 거 같은데. 생명석 중. 아, 중이네. 대짜리 좀 좋은 거 안 나오나? 있는데 지금 안 보이는 건가? 땅끝 마을 갈 생각 없냐고요? 뭐 일단, 일단 보고. 와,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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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이 먼저야. 금을 최우선. 꺼져라 좀. 응, 봤어, 봤어. 금이 좋아. 금은 왜 그렇게 비싼 거지? 그냥 간지나서 비싼 건가? 쓸 때도 많긴 한데 말이지. 이거 다 아래 금이잖아. 야, 니네 좀 안 꺼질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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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일로와. 개새끼들 이거.
<clears throat> 희소금속이라. <coughs> 어우, 목이 좀 메는데? <clears throat> 물 좀 마셔야겠다. 일단 설치하고. 이것도 강화가, 강화가 되나? 음. <clears throat> 이건 안 되네. <clears throat> 황금모루, 용광로, 금 열 개. 그 다음에 어 바나나 폭탄 여덟 개나 있잖아. 됐다. Wow. Legend of 곡괭이. 그 다음에 만들 거는 일단 금으로 돼 있는 건 다 만들고 싶거든? 일단 방어구가 뭔, 잠깐만. 황금 사자 두 상은 뭐야? 에스피, 에이치피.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일단 보스전이랑 싸울 때는, 보스랑 싸울 때는 일단 에이치피가 먼저겠지? 음, 법사템. 됐다. 와! 얘들아! <laughs> 미쳤다, 미쳤어! 와! 드릴이 필요 없다! 세상에, 마상에. 미친 거 아니냐? 어, 소리가 좀. 어? 그리고 fireball. Fireball. Fireball? Fireball. 나 이 fireball은 대체 뭐야? <clears throat> 너무 많아서 뭘 얻었는지도 모르겠다, 야. 불마법은 진짜 구데기다. 가자.
비틀비틀 째끼는 싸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내 갈랜데 구려. 돌이랑 흙이랑 별 상관없이 다 갈아버리네. 야, 여기 금 많다. 어차. <clears throat> 아니, 여기는 어디요? 금도 있다. 이게 뭐지? 맞아, 나 금 좋아해. 어렸을 때부터 금 좋아했어. 골드런 좋아했어. 멋있잖아. 맨날 크레파스도 금색이랑 은색만 사라졌어, 맨날. 그거 위주로 써가지고. 이거 뭐야, 뭔지 모르지만 물 찾는데? 야, 조진 거 같은데? 뭐야? 뭐지? 던전에 물 찼어. 자, 이거 큰일났다. 이거 뭔가 안 좋아. 이거 만약 이 상황에서 하게 되면은 물 빼야 돼. 물 빼라. 아, 그냥 이 새끼들 진짜 너무 많네, 이거. 꺼져봐, 좀. 상자가 붙어있을 경우 버그가 생겨서 세 번 얻을 수 있는 버그가 있다고? 이따 한번 해볼게. 여기 애들 좀 세다. 어, 여기 좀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 여기? 이 새끼들 여기 왜 이렇게 세? 어, 그건 그렇고 이거 진짜 이거 물 빼야 되는데 안 그러면 던전에서 싸우다가 난리 나겠는데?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세지? 오오 뭐야? 아, 신병의 검. 제발 그 신병의 검 좀 그만 나오셨으면. 여기 애들 왜 이렇게 세지? 장난 아니네. 저기 아이템 왠지 좋은 거 나올 것 같지 않냐 왠지? 저 새끼 심상치가 않아. Fire Rain Staff. 잠깐 잠깐, 좋은 거 나왔다. 좋은 거 나왔어. 드디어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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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 Staff. 어디 한번 보자. 아니 씨, 허허. 이거 저번부터 좀 그래. 좀 거시기해 좀. 야, 니네 나와봐. 나 이제 던전 깨게. 이렇게 많아. 미친 새끼들아 좀. 꺼져봐 좀. 꺼져봐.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오, 저거 뭐야? 뭐지? 뭐야 방금? 뭐였어? 맞으면 안 되는 건가? 뭐지? 피하는 거예요? 음. 얼마나? 한 대도 안 맞고 다 죽이는 거예요 이거 지금? 아, 그런 거야? 그래서 이거 줬구나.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걸 줬어? 그렇군요. 안 돼! 파이어 레인, 아니. 은근 괜찮은데? 오, 괜찮다. 짭조름한데? 괜찮네. 올. 인내의 황금반지, 대시와 달리기에 스태미너 소모 없음. 십오, 십오. 하지만 구대기. 어차피 저거는 스태미너 별 그것도 없었고. 생존의 수는 에이치피가 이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저항력 이십 퍼센트. 생존의 황금, 광폭의 구리, 나비보석, 스태미너 중, <clears throat> 광폭의 황금, 에이치피가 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데미지 백. 음. 생존으로 갈까? 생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영혼석 일 다시 이? 어? 이거 뭐야? 레벨 이짜리인가? 음... 평범. 흑요석 황금 슬래브. 야야, 잠깐, 여기 생각해보니까 여기 좀 되게 고급진 던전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아이템 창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야, 솔직히 이거 존나 간지나잖아. 흑요석, 그지? 이 정도면 해볼만해.
던전은 원래 철거해줘야 돼. 여러 사람 피해 입을 수도. 아이 씨발 이거 물. 아니 개 같은 거. 저 위에 뭐냐 저거. 이거 상자냐? 뭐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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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나가. 뭐지 저 이상한 상자는? 아! 아 아니었어요. 저 뭐, 뭐 나왔냐? 흑요석 벽돌? 튀는 번개공 낙하스텝. 개새끼들아 하지 말로. <laughs> 죽어 죽어 좀 죽어. 방해를 존나게 해. 죽어 죽어.